네, Kwon Jung-gi 선생님, 오늘 신선초, 예, 아주 신선하게 잘 자란 모습 봤는데요.
예, 예, 예,
우리 자닮이 지금 추구하는 농법이 초저비용 유기농법이거든요.
예,
잘 아시겠지만 지금 선생님도 이 신선초와 이제 다양한 이제 하우스 작물을 건강용 즙으로 이렇게 파시는 재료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유기농으로 하시고 올해 유기농 유기전환기 인증 들어가셨다고 했으니까 내년이면 이제 유기농 받으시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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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자닮자재를 위주로 사용을 하시잖아요.
예,
그리고 농사 초기 때는 잘 모르셔갖고 이제 회사 제품을 썼는데 이제 많이 쓰고도 이제 효과를 잘 못 보셨다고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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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썼죠. 예, 예, 예,
우리 이제 자닮 회원님들이나 또는 뭐 회원이 아니셔도 이런 영상들을 참고하시는 많은 농민들께서는 관심을 가지는 것이 이제 두 가지인데, 가장 크게 관심을 가지는 이 직접 만들어 쓰는 자닮 천연 농약의 효과와 그다음에 경영비 절감 효과, 이 두 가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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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러니까 앞전에 우리가 이제 취재분에서 응애를 자닮 오일만으로 완벽 방제하시는, 예, 이제 연수기 써서 하시는 걸 보여주셨고, 그러면 이게 경영비 절감 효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나눠보고 싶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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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 하우스 150평짜리 20동을 지금 운영하고 계시니까 한 3,000평 정도 하고 계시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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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자닮 자재를 어느 정도 쓰시는지 연중?
연중, 아까 계산해 보니까 한 40통 정도?
자닮 오일 40통.
예, 예. 자닮 오일 40통 정도.
예, 이 잎채소를 갖고, 그리고 이제 주로 응애나 진딧물류의 피해가 이제 가장 방제 관건이라서 자닮 오일 위주로 쓰신다고 했고, 황은 거의 안 쓰시고, 이제 독책, 약초액도 뭐 크게 필요하지 않으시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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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한 40통 정도, 그러니까 우리가 한 통에 5만원 재료비 보는데, 그러면 이 3,000평 농사 지시면서 자닮 연중 한 200만원 쓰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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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면 기존에 예전에 그 회사 거 쓰실 때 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럼 회사 거 쓰실 때 어떠셨어요?
예. 회사 거 썼을 때는 이제 수십 배나 더 되는 이제 거의 뭐 약값으로 거의 어, 많은 비용이 들어갔죠.
음, 그렇죠. 지금 다른 여기 2천인데 지금 다른 그 이 신선초 유기농 하시는 농가들도 있으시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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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그 선생님께서도 해보셨고 한데 한 동에 그때 쓰실 때 어느 정도 들었어요?
예. 한동에 응애 발생기가 이제 평균적으로 한 달에 100만 원이 아니고 응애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을 때 응애 한 동을 그래도 어느 정도 조금 집중 방제했을 때 한 100만 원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집중 방제할 때, 음,
예. 근데 그 돈을 아끼려고 그 엔진 분무기 해가지고 하면은 좀 이제 비용은 절감할 수 있죠.
약을 좀 덜 넣으려고, 예.
근데 <laughs> 너무 힘드니까 아무래도 고압 분사기로 하게 되니까 약도 많이 들어가고 또 낭비되는 약도 많기 때문에 비용이 사실 굉장히 많이 들어갔었죠.
네, 음, 음, 음. 네.
예, 예,
우리 자담에서 뭐 추구하는 거는 뭐 가장 최상치긴 한데 이제 평당 100원대 천연농약 재료비라고 하는데 3,000평에서 지금 기존에 쓰시면은 좀 많이 쓰실 때라든지 또는 뭐 집중방지라고 했을 때 한 동에 100만 원이면 뭐 약간 뭐 편차는 있겠지만 단순 계산으로도 거의 뭐 2천만 원 가까이, 예, 또는 다른 농가들도 실제 그렇게 발생하고 있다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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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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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예, 아,
그래서 왜냐면 그 회사형 제품을 정량으로 해서 보통 안 든다 그래서 농약방에서는 뭐 보통 두 배를 넣어라, 세 배를 넣어라 이렇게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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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자재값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는데 그러면 선생님은 단순 계산으로 한 10분의 1 정도 일단은 되니까 또 농장 규모가 크시니까 뭐 거의 뭐 2천만 원 가까이 이렇게 일단 자재비만 줄이시는 게 됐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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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많이 세이브했죠.
그럼 자담을 만나고 뭐 매우 좀 뭐 만족하시는 케이스시겠어요?
예. 예. 만약에 자담을 안 만났다면 저 농사를 포기했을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거를 저희가 좀 많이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뭐 이게 유기농 농가든 관행 농가든, 이게 화학 농약이 불가피하다면 모르겠는데, 그 이제 자닮 오일이 뭐 잘 듣느냐, 뭐 또는 자닮 천연농약이 잘 듣느냐, 이제 이런 뭐 뭐랄까요, 그 잘못된 그런 좀 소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답답해서 그런데, 선생님께서는 지금 뭐 응애나 진딧물류는 자닮 오일만으로도 이제 완벽하게 이제 잡힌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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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확실하죠. 예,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마음 놓고 막 그 고압 살포기로 흠뻑흠뻑 이렇게 뿌리셔도 1년에 200만 원이면 <laughs> 3,000평에 되신다 이 얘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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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그 이전에는 주로 했던 게 이제 자담 오일을 만나기 전에는 여기저기 농약방을 돌아다니는 게 일이었어요.
음. 어,
왜냐하면 이, 이, 이제 이 약을 섞어 쳐보고 또 혹시 내성이 생겼을까봐 또 새로운 응애 약제가 없는지 또 다른 그 농약방에 가가지고 새로운 약제들을 찾고 늘상 그런 일들이 반복되어 왔는데 지금은 뭐 크게 갈 일이 없죠.
음, 네. 네.
예, 예,
하여튼간 아까 제가 방제하시는 모습도 봤는데 초기에 그 회사 제품 비싼 거 쓰시면서 약값 조금이라도 아껴보려고 그러니까 그 등에 메고 조금씩 뿌리셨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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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아까 제가 보니까 막 그냥 전면 살포 아주 흠뻑흠뻑 하셨는데 그렇게 하시고도 뭐 1년에 한 200만 원 정도면 예, 충분히 이제 그 우리 자닮 천연농약 거 쓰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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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농비를 이제 크게 제가 보니까 대충 봐도 한 10분의 1 가까이 절감하신 거라서 이 경영에 큰 도움이 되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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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말씀이니까요. 이천에 많은 농가들이 있는데 그 뭐 친환경이든 또는 이제 관행 농가든 좀 널리 알려주세요.
예,
또 예, 우리 농민들은 눈으로 확인하면 또 따라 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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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아, 우리 권정기 대표님 뭐 지금 뭐 방제하는 모습을 아주 흡족하게 보고 계신데요.
네, 예, 예,
예, 지금 제가 보니까 지금 이 신선초인데
예,
아직 좀 어린 건데 지금 이렇게 저 보시면은 그 잎 뒤까지 골고루 예, 맞히는 걸 하는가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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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이
응애벌레 잡기 위해서. 응애, 예.
응애, 신선초에는 응애가 좀 많은가 보죠.
예, 보통 많은 게 아니고, 응애가 발생해서 일주일이면 다 망가져요.
예, 예. 일주일.
예, 일주일 안에.
아, 예. 작년에도 제가 요맘때 취조를 왔을 때 지금 저쪽에, 옆동에는 지금 신선초 이제 다 자란 게 있고, 여기는 이제 아직 어린 신선초인데, 그때도 그 말씀을 해주셨고, 그래서 이제 응애, 신선초는 응애 예방과 방제가 되게 중요하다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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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지금 보면은 아주 그냥 그, 뭐랄까요. 그, 소방차가 막 그래 화재 현장에 <laughs> 막 이렇게 거품 쏘듯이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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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어, 최대한 거품이 많이 발생할 수 있게끔, 이제, 저기 자닮 오일이 맑게 만들어져야 되고, 그 다음에, 저기 약 분사기 안에 저렇게 거품을 발생할 수 있게끔, 예, 그렇게 장치를 해가지고, 거품이 많이 발생해서 이제, 거품이 최대한 오래 지속될 수 있고, 거품이 많이 발생해서 이제, 저기 작물을, 아, 그, 응애를 죽일 수 있게끔, 예, 그런 방법으로 하고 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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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지금 보시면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 지금 방제하고 지나갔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거품이 많이 이렇게 남아있어요.
예, 예, 예. 여기 보시면 계속 이렇게 형성돼 있어요.
예, 예, 이렇게 지금 남아있는데, 이게 지금 이유가 저기 분무기 앞에 보면은 십자로, 예, 이렇게 해서 그걸 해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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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죠? 이렇게 나오면서 그걸 통과하면서 이제 거품이 다시 한번 발생하는 그 원리죠.
예, 예, 예.
네, 그걸 좀 말씀해 주신 거고.
근데 이전에는 그냥 저거 없이 사용했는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거품이 조금 자닮 오일이긴 하더라도 거품이 다소 조금 이제 이런 방법보다는 덜 발생해서 어떻게 하면 거품이 많이 발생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십자 장치를 하고 난 다음부터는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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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 일반 이제 관행 농가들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화학농약 방제를 할 때 거품 많이 난다고 오히려 이제 그 전착제를 쓰면은 그 불편하다고 막 하시는데 오히려 이제 그 거품의 원리를 예, 더 이제 적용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이 방식은 교반에다 하는 방식도 있는데 지금 그 분무기에다가 예, 예, 그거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아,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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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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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지금 보시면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예, 이렇게.
네, 요 앞에 요렇게 요 장치를 해놓으신 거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간단합니다. 여기 이제 볼트 해놓고 이렇게 실 같은 걸로 그죠?
예, 예, 예,
이렇게 묶어놓으면 나오다가 요걸 통과하면서 이제 그 원리 아주 간단한 원리인데.
예, 이제 거품이 많이 발생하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자닮 오일이 정말 완벽하게 만들어져야 돼요.
네네네. 아, 이제 이 방지 효과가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된다는 거고요.
예, 예.
예, 지금, 예, 요렇게 지금 간단한 원리로 해서 보시면 거품을 좀 더 많이 발생시켜서 전착 효과를 높이는 그런 원리를 지금 권정기 선생님께서 보여주시고요.
아주 간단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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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어쨌든 그 초기 때, 그 정식 초기 때 응애 밀도를 이제 아주 낮추는데, 예, 지금 그 자닮 오일 여기다가 뭐 약초액도 섞으시나요?
예, 예, 예.
아니면 오일만으로, 그죠?
아, 전혀 안 섞어요. 처음에는 예전에 백동 달인 거랑 그다음 고산 달인 거 썼는데 효과가 좋죠, 그거도.
네. 그렇죠.
그런데 아, 그게 너무 약을 달인다는 게 너무 이렇게 많은 시간이 들어서 혹시 자닮 오일만으로는 잡을 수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약을 꼼꼼히 쳐주고 거품이 많이 발생하니까 그거를 이제 한약 달인 거를 사용하지 않아도 아주 효과가 좋은, 예, 그 이후로는 쓰지 않고 있어요.
네네네. 네, 네.
예.
그 연수기는 언제부터 쓰셨죠?
연수기는 이제 제가 농사 지은 지 한 4, 5년 정도 됐는데요.
네.
한 만 4년 조금 넘었는데 그 이제 신선초 응애 한번 실패하고 나서 어떻게 하면 이 응애를 잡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제 인터넷 사이트 뒤지다가 이제 자닮 사이트 발견했고 거의 농사 2년 차 때부터 예,
네. 재작년인가요?
한, 한 3, 4, 예, 한 3, 4년 전이요.
3년. 네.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연수기에 대한 고민을 이제 많이 이렇게 하시고 또 재생해서 쓰시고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완벽하게 연수된 물로 농도를 어느 정도 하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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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야지만 되죠. 농도는 이제 500리터에 한 5리터 정도?
네. 500에 5리터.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4리터도 넣어보고 조금 조금 해보니까 그래도 이제 많이 쓰면 거품 많이 나겠지만 최대한 오일을 아껴야 되니까 한 5리터 정도면은 이 정도의 거품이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재생이 제대로 안 돼서 물이 좀 이렇게 깨끗하게 안 나오면 거품 자체가 발생하지 않아요.
네. 네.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 이제 그 저기 그 전착 효과, 계면활성 효과가 이제 뚝 떨어지는 거니까.
예, 예, 예,
그래서 물이 중요하다. 1번 하고, 예, 그래서 연수기에 이제 꼭 연수기 재생이나 또는 연수된 물의 상태를 완벽하게 유지하는 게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이제 500에 한 5리터 정도로 약초액을 섞지 않고만 해도 이제 응애 방제는 뭐 완벽하게 지금 되고 있다.
예, 예, 물이 제일 중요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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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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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지금 보니까 그 아주 꼼꼼하게
예,
입의 앞뒷면을 아주 꼼꼼하게 해서 방제가를 거의 완벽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또 이제 비가 올 때는 더 집중적으로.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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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흐린 날 더 흐리거나 비 오는 날, 습도 높은 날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비가 안 오는 날에는 아침이나 이제 해가 조금 넘어가고 난 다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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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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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습도가 좀 높아질 때.
또 그래도 다행히 신선초는 항상 차광망이 쳐져 있어서 급할 때는 낮에 쳐도 이제 그늘이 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괜찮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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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예,
그래서 뭐 응애라는 게 뭐 잎채소나 또는 이제 과수에도 신초에 아주 많이 발생해서 초기에 잡지 못하면, 예, 그 이제 밀도가 뭐 급격하게 증가해서 그 피해를 많이 보고, 우리 권 선생님도 한번 호되게 한번 <laughs> 당해 보셔서 응애 위험성을 이제 알고 이제 완벽 방제를 하고 계신데, 예, 이렇게 자닮 오일만으로 완벽 방제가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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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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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뭐 초기에는 이 방제 횟수를 좀 많이 하신다고요?
예. 초기에 지금은 이제 사실 뭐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씩 해도 되긴 가능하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일단 초기 발생 때 지금 어디선가 발생하고 있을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초기 발생 때 조금 빈번하게 쳐주면 뭐 아무리 못해도 이틀에 한 번씩 우리가 해주니까 이제 초기만 딱 잡혀지면 그 이후로는 뭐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일주일에 두 번, 두 번 정도면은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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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신선초는 그 정식부터 그 최종 그 수확까지 잡기가 어느 정도예요?
한 이제 이제 1월 달에 육묘하면 이제 3월 정도에 정식하고 그다음 이제 6월 달이나 7월부터 본격적인 수확을 해요.
네, 네.
예.
어, 그러면 이제 그 방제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정식 후 한 달 정도인가요?
그리고 나서 예, 예. 정식하고 나서 이제 5월 달부터 예, 이제 지금 이제 응애 발생 시기거든요.
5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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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고, 예, 그러니까 3월에 정식하고 이제 5월, 그러니까 한 5월에서 한 6월, 그러니까 5월 한 달 잘 방제하면은 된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5월 달부터. 예. 예, 그러면 이제 한여름 쉬엄쉬엄 가죠. 예, 큰 문제 없이.
네네네. 예, 예방적 방제, 예, 선제적 방제로 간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우리 권정기 선생님, 그 신선초를 재배하면서 가장 관건이 되는 게 이제 응애인데, 응애를 방제를 못했을 때 피해가 나는 걸 보여주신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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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한번 볼까요?
이렇습니다. 예,
잎이 이제 완전히 노래지고, 예, 잎 뒷면, 근데 상품성이 없는, 예, 이제 이거는 잎을 먹는 거잖아요, 그죠?
예. 다 이렇게, 예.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잎과 줄기를 쓰는 건데, 예, 예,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전혀 팔 수가 없는, 이런 게 되네요.
그렇죠. 예, 예, 예.
지금 이거는 다 큰 건데, 이거는 그러면 언제 심으신 거예요?
네. 작년 3월 달에요.
작년 3월.
예, 3월에 정식했어요.
여기가 지금 가온시설, 수막 가온시설 돼 있는 거죠?
예, 예, 예. 수막이, 물이 아주 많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러면 작년 3월에 심어서 작년 수확하고 올해도 수확하고 하는데, 이게 작년에 응애 예방에 실패한 이제 한 사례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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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때 이제, 작년에 제대로 방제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저기, 갑자기 외국인 애들이 일하다 그만두는 바람에 제 혼자 다 감당하기는 힘들어서. 그런데 이제, 그때 여기를 많이 이제 약을 못 줬는데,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렇죠. 이제 순식간에 이제 보통 한 일주일이면 다 망가진다고 하셨잖아요.
예. 예. 순식간에 다 망가지는데. 그쵸, 예. 일주 망가지는데, 지금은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이쁘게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예.
이건 이제 새로 난 거.
예.
예.
근데 지금은 다 잡혔어요. 예. 여기 뒤에 보시면 거의 다 애들 자세히 보면 다 죽어 있어요.
예.
예, 예, 예.
여기 지금 이런 것들인데.
예.
계속 방제를 하시니까, 그죠?
예, 그쵸. 이제 계속 방제했기 때문에 더 악화되진 않아요. 예. 확실히 효과 있어요.
네네.
예. 그래서 이제 응애라는 벌레가 몰랐을 때는 첫해 농사 지었을 때 6월달 한 수확하려고 했을 때 일주일 만에 하우스 세동 전체가 다 이렇게 누렇게 다 변했어요.
아유, 피해가 충격 많이 받으셨겠어요.
예. 그래서 그때 한동에 그때 응애 잡을 때 제가 농사 방법을 모르니까 유기농 약제를 사용을 했는데 한동 다 치는데 100만 원 정도 들었어요.
네. 그렇죠.
예. 그냥 약 분무기로 할 수 없으니까 고압 분사기로 해야 되니까 약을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응애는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계속 약 쏘니까 그만큼 비용 부담이.
네. 예, 500, 그게 500 한 차에 쓰려면은 보통 최소 2, 3만 원짜리 이상 기본 정량으로 넣어도 그런데 좀, 예.
예. 500리터? 아, 한 6만 원 정도 넣어야 되죠.
예, 그렇죠. 이제 정량으로 좀 더 넣, 좀 진하게 넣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죠.
예, 예. <laughs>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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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뭐 잘 알죠. 우리 K바이오 거 많이 있잖아요. 예,
근데 이제 그런 약재들은 일단 이제는 전혀 안 쓰고요.
네.
오직 이제 자닮 오일로만.
네네.
예,
우리가 진딧물과 응애류, 총채벌레류, 이런 것들은, 아주 작은 벌레들은,
예, 예, 예,
물 상태를 완벽하게 해서, 충분하게 방제하면은 얼마든지, 예, 다른 약초에 없이도 한다는 건 다른 우리 회원 농가들도 이제 많이 그동안 입증해 오셨는데, 예, 지금 우리 Kwon Jung-gi 선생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 지금 이런 거 보면 이제 새로 난 것들은 이제 적기 방제가 돼서 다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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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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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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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신선초는 가장 많이 달라붙는 벌레가 이제 한 4월 달이 되면 이제 진딧물이 먼저 올라오고요.
네.
순식간에 올라오고, 두 번째는 이제 5월 달 되면 이제 그 응애벌레, 총채 이렇게 같이 이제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게 다 자닮 오일로 다 방제되고, 예, 아주 깨끗하게 잘 자라요.
이게 지금 이 농장 규모가 어느 정도 되시는 거죠?
저희는 하우스 다 합치면 한 20동 정도 됩니다.
이게 200평 가까이 되겠는데요?
20동.
길이로 봐서는.
6m에 90m. 예,
그럼 하여튼 어쨌든 그 자닮 이제 제대로 쓰시면서 그 방제 비용과 방제 효과는 <laughs> 아주 마음에 드시죠?
예, 예. 현격하게 줄어들었죠. 예, 예, 예,
네. 특히 이제 이렇게 잎채소, 잎채소에서 우리가 또 하우스에서 많이 좀 애를 먹으시는데, 역시 근데 중요한 거는 참외 농가들 같은 경우도 이제 쓰시면서 참외도 이렇게 키가 낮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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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좀 방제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데들이 있는데, 그거는 역시 우리 이제 화면에 담아놨지만 방제가, 방제가, 그러니까 정상적인 우리가 물과 오일을 넣었을 때 잎뒷면, 앞뒷면을 충분히 맞춰줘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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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예. 효과 확실합니다.
그거죠. 네네.
예, 예,
맞으면 죽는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네, Kwon Jung-gi 선생님, 연수기 스테인레스 우리 자닮의 버전 2번이네요.
예, 예, 예,
이제 소형 스테인레스 연수기인데요.
예, 예.
요거 쓰고 계시네요. 어떻게 쓰고 계신지 말씀 좀 해주시겠어요?
지금은 이제 우리가 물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이제 한 7톤 정도 쓰면은 연속 효과가 다 이제 완전 떨어져가지고, 예, 예, 예.
네. 여기 물의 상태로는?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소금을 재생 중에 있고요.
네.
그리고 그 소금 이제 물 7리터에 소금 2.5kg 넣어가지고 1.5kg를 넣었더니 1.5kg를 넣으니까 한 하루 꼬박을 해야지 재생이 되고 이제 한 2.5kg 넣으니까 한 한두 시간 지나서도 예, 재생이 더 빨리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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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소금 양이 중요하더라고 저는 해보니까.
예.
우리가 물이 안 좋아서 그런지. 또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저희 꽃소금을 사용해도 이물질이 있을 수 있어가지고 스타킹 있잖아요.
예.
스타킹을 사가지고 스타킹 열고 이제 소금을 녹여서 여기다가 주입하고, 예, 예, 예,
예, 지금 선생님은 지금 하우스 20동 정도를,
예. 20동, 10동, 10동 있어요.
해서 한번 방제를 하면은 물량을 어느 정도 쓰세요?
한 번 이제 한 동에 한 동 정도를 방지하는데 한 500리터.
500리터.
예, 예,
그러면은 이게 전체 일시 방제는 아니지만은 어쨌든 보면은 이게 이제 이게 10톤짜리, 이게 몇 톤?
예, 예. 5톤짜리입니다.
이게 5톤짜리 인데 이렇게 어떻게 쓰시는지, 왜냐면 많이 방제, 물량이 많으면
5톤. 예. 예,
현재 자닮 연수기가 이제 소형하고 대형이 있는데 그걸로도 이걸 못 맞춘다 그래갖고 뭐 이렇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보통 한 번 하시면은 5톤씩 연수를 돌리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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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그렇죠. 이제 물을 한번 재생해가지고 이제 5톤을 받고 이제 10톤을 하기에는 물이 안 좋아져가지고 한 5통 반 딱 되면 아니면 이제 아예 이제 5통 가득 채우고 난 다음에 아예 여기다가 소금을 채워놓고 이제 그러니까 해놓고 그냥 우리가 평소에 약 주고 그 다음에 물 받을 때 물 빼고 이제 물 미리 받아놓으면 물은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면 다 받거든요.
네. 한 2시간 정도, 예, 재생하면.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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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죠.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번거로운 것 같아도 우리가 뭐 큰 건 우리가 물을 많이 쓰긴 하지만 이제 재생 잘 시키고 물만 여기 이제 잘 이렇게 신경만 잘 써주면 그리고 이게 4시간 정도 지켜볼 수 없으니까 타이머 있잖아요.
네.
타이머 딱 걸어놓고 물 켜놓으면 딱 그 양에 맞춰서 타이머 딱 꺼지니까 예, 예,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래서 실제 뭐 소형 연수기라서 우리가 이제 소형 연수기가 보통 500 받는 한 3, 40분 정도로 본다는 얘기죠.
예.
500 기준으로 해서, 그죠? 어떻게, 여기는 지금 어때요?
아, 5톤, 5톤인데
아니, 500, 오, 예, 5톤 받는데,
한, 한 서너 시간 정도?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길게 봐서 4시간 정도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우리가 이제 한 3, 40분 간격 이건데, 바로 받아 쓰려고 하지 말고, 그렇죠.
네, 예. 아, 그렇죠. 예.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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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상 미리 해놓지 않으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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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한 5톤이나 또는 10톤 통을 놓고, 이제, 그래 놓고 이제 연수기 한번 재생해 놓고, 이렇게 하시면, 소형 연수기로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예, 10톤이면 굉장히 여유롭고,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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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이렇게 하는 걸 우리가 권 선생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거죠.
그렇죠. 그 만약에 이제 좀 더 이제 뭐 TV 있으면 요거 하나를 더 설치해 놓아서 하나 받고 또 하나 재생시켜 놓고 또 급할 때 하나 또 받고 하면 예, 예, 아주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스페어를 해 놓으시면은 괜찮죠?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자닮 연수기 농가들에서 직접 만들어서 초대 용량도 이제 취재를 했는데, 소형 연수기로도 얼마든지, 예, 그러니까 재생해 나가서 쓰실 수 있다.
예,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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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통만 하나 좀 준비하시면, 예, 된다라는 거, 예, 그 모습 보여드렸습니다.